우와! 으아씨, 물고기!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잡혀주나입니다. <laughs> 자, 여러분 제가 앉아서 이렇게 좀 뭔가 좀 액션을 한번 취해서 한번 오늘 소개 인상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여기 보세요, 여러분. <laughs> 이거를 보시면 이제 아시겠죠? 이제 슬슬 날씨가 정말 따뜻해지고 있어요. 벚꽃이 지금 벌써 폈습니다. 어쨌든 오늘 제가 여기 앉아 있는 이유는 바로 이곳이 오늘의 제 포인트이기 때문입니다. 일단 여러분 바다 한번 보세요. 아, 고요하고 조용합니다. 조용하고 일단은 저밖에 없어요. 저밖에 없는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또 이곳을 왜 또 벌써부터 이렇게 목소리가 흥분이 되냐면 <laughs> 제가 제일 좋아하는 포인트가 바로 여러분 찡박 포인트입니다. 찡박 포인트. 이거는 성격 같아요. 성격 같은데 다른 사람들은 사람들 많은 데서 이렇게 다 같이 이렇게 낚시를 하고 막 이러는 것들을 오히려 더 거기에 더 이렇게 뭔가 좀 열정을 느끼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달라요. 저는 일단은 초짜라서 뭔가 조금 조용한 곳에서 혼자 낚시 연습을 좀 할 수 있는 그런 거를 좀 원해요. 저는 여기서 이제 원투를 칠 겁니다. 이제 지금 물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물 좀 들어오면 원투를 칠 건데 이쪽은 그냥 갯바위예요, 갯바위. 그리고 끝에 포인트 주변에 이 벚꽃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어쨌든 오늘 제가 낚시할 공간은 바로 요 한 공간입니다. 이 한 공간에서 이제 차박 도킹 텐트를 쳐가지고 낚시도 하고 캠핑도 하고 뭐 이러려고 지금 계획 중인데 도킹 텐트를 굳이 안 쳐도 될 것 같아요. 여기다가 그냥 의자만 놓고 테이블 하나만 놔도 지금 날씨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 도킹 텐트 안에 굳이 들어가 있는 게 답답할 것 같아갖고 그냥 이렇게 야외에 나와서 여기 이렇게 앉아가지고 여기서 이제 원투를 딱 치는, 자, 그렇게 한번 오늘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떤 모습이 나올지는 저도 이제 아직 세팅 안 해봐서 모르겠지만 여기서 제가 실질적으로 낚시를 해보고 조과는 어떤지, 그 다음에 캠핑의 모습은 또 영상에 어떻게 담겨질지를 여러분들한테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다면 오늘도 저와 함께 자, 캠낚하러 가시죠. Let's go let's go. 자, 세팅을 낚시부터 해볼까? 뮤직 스타트.
짜장면 먹자.
자, 여러분 이제 세팅이 끝이 났습니다. 세팅 끝이 났고, 오늘 제가 사용할 로드는 이제 랭킹피쉬 쌍포입니다. 30-434입니다. 434 길이는 434고 합사 3호에 30호 감성봉돌에 세이고 12호 바늘, 그 다음 미끼는 참 갯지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자, 첫 번째 발사하겠습니다. 자, 던져볼게요. 오, 따야. 오, 수심이 좀 있다 저기. 두 번째 여기서 던지고 올까? 좀 더 장타를 치기 위해서 여러분 갯바위에서 던지고 하겠습니다. 자, 어쨌든 여러분 이제 두 대 발사했거든요. 두 대 발사했으니까 이제 또 이런 데 왔으면 또 먹으면서 또 초리대를 바라보는 게 또 제맛 아니겠습니까? 자, 어쨌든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I've changed for the better this time. I thought I would never be fine. I strive just to say I'm alright. And for the first time in a long time, I'm alright. I've seen a lot of change, been through a lot of pain. Some things are not the same as they were a year ago. But all will be okay, I move on each and every day.
물고기! 아니다.
The past is where it stays, way back a year ago.
자, 여러분, 제가 또 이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캠핑에 대한 약간 요런 식이 나올 것 같다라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지금 보시면 한 요런 느낌? 요런 느낌입니다, 여러분. 그냥 원래 여기다가 도킹 텐트 이렇게 딱 치려고 그랬는데 어쨌든 날씨가 너무 좋기 때문에 도킹 텐트 없이 이게 좀 야외 같은 느낌으로 한번 오늘 세팅을 한번 해봤어요. 바다 보면서 밥 먹으면서 저기 초리대 보고, 아마 여기 나중에 제가 여기 포인트 제가 말씀드리면 오셨을 때 물론 쓰레기만 제일 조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른 건 걱정이 없어요. 다른 건 걱정이 없는데 항상 쓰레기가 우선이죠. 왜냐면 저는 그래서 영상 자체의 공개로 포인트를 공개하지 않습니다. 공개하지 않는 이유가 원하시는 분한테만 제가 공개를 해드리는 거예요. 원하시는 분들은 얼마든지 저한테 메일 주시면 제 영상의 모든 포인트는 저는 무조건 다 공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편안하게 메일을 주시면 돼요. 제 메일은 항상 더보기란에 보시면 나와 있습니다. 나와 있기 때문에 거기다가 이제 어느 포인트, 제목, 영상 제목이라던가 그 다음에 날짜 이런 거 말씀해 주시면 제가 이제 상세하게 알려드리고요. 또 하나 제가 메일을 이용해서 여러분들한테 포인트 공개를 해드리는 거는 완벽한 공개로 인해서 쓰레기에 대한 그런 것 때문에 유튜버들 때문에 뭐 쓰레기가 뭐 난리가 난다, 포인트가 더러워진다, 이런 소리 듣기 싫어가지고 저는 그냥 포인트를 원하시는 분한테만 개별적으로 메일을 상세하게 알려드리는 게 첫 번째 이유고, 두 번째 이유 같은 경우는 제가 댕기는 지역들이 좀 평범하게 알려드릴 수 있는 데는 얼마든지 알려드리겠는데, 제가 워낙 이런 데를 좀 좋아라 하고 이런 데를 돌아다니다가 얼떨결에 걸리는 포인트 이런 데 같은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데는 내비 주소도 없습니다, 여러분. 그냥 무조건 사진 첨부를 해야 돼요. 사진 첨부를 해서 어디 지도에다 표시를 이렇게 해드려야 헤매지 않고 잘 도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대충 어디에요 라고 이렇게 설명했다가 막 헤매시면은 안 되잖아요. 그래서 사진 첨부하고 저는 그 포인트에 대한 상세 설명을 항상 메일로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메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어쨌든 메일로 보내주시면 되고, 어쨌든 여기 포인트도 메일 보내주시면 얼마든지 여러분들한테 공개해 드릴게요. 근데 중요한 건 여기 쓰레기가 여러분 지금 어느 정도냐면은 일단 낚시인들에 대한 쓰레기는 없어요. 제가 낚시인들 편드는 게 아니라 없어요. 진짜 없어요. 이 쓰레기가 제가 볼 때는 낚시인들이 와가지고 보시면 낚시인들이 와가지고 <laughs> 이런 거를 <laughs> 와서 버리고 가진 않으시겠죠? 요런 페트병들이나 이런 거 같은 경우는 제가 갈 때 어차피 제가 치우고 갈 거예요. 그래서 원투도 요 밑에 내려가면 원투도 가능해요. 일단 그냥 보여드릴게요. 갑시다. 예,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여기 보세요. 쓰레기 버리지 맙시다. 누가 써놨습니다. 여기. 저기 보이시죠? 저 정도면 충분히 원투 한 두 자리 정도 나옵니다. 그래서 뒤쪽으로 보시면 이런 식이죠. 여기 낚시하고, 그리고 여기는 제가 일부러 공간을 내비뒀어요. 원래 더 타이트하게 붙여도 되긴 하는데 좀 내비뒀어요. 왜냐면 그냥 좀 널찍하게 쓰려고요. 어차피 이 뒤쪽으로는 없거든요. 이 뒤쪽으로는. 저기 보시면 이제 낚시하시는 분들 이제 방파제마다 한 팀씩 있죠. 딱 지금 두 팀이 있습니다. 왜 두 팀이 있냐면은 끝자리에는 한 명밖에 못 서요. 그리고 저기도 1인, 요쪽도 1인 자리, 제 여기도 1인. 자, 어쨌든 이런 느낌입니다, 여러분. 어쨌든 저는 좋아요. 저는 이런 찡박 포인트를 너무 좋아합니다. 조용하고 일단은 중요한 건 마스크를 벗을 수 있고, 날씨 좋은 날에 이렇게 와가지고 원투 치면서 원투 때 이렇게 바라보면서 또 음식도 먹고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메일 보내주시면 메일 참고하셔가지고 제가 상세 정보랑 사진 캡처 해드릴 테니까 찾아오셔가지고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여러분. 도다리 이런 건 나오나? 딱 바람도 안 불고 너무 좋구만.
여러분 이거 봐요. <laughs> 따다. <laughs> 귀엽죠?
이러려고 산 건 아니죠?
이거 제가 해루질 한번 해보려고 산 건데 이걸로 해루질을 안 하고 맨날 이걸로 쓰레기 줍습니다, 여러분. <laughs> 아니 제가 지금 왜 갑자기 이런 걸 또 영상에 또 담냐면요, 맨날 말만 하고 쟤는 진짜 치우는 거 맞나 혹시나 이렇게 의심하시는 분들이 <laughs> 혹시 있을 수도 있잖아요. 저는 그런 거 신경 안 썼거든요. 의심을 하시던가 말던가 난 내가 치운다고 했으니까 난 치우고 가니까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 진짜로 지가 버린 쓰레기도 아닌데 지가 줍나? 라는 게 의심하시는 분들이 있을 수도 있다라는 생각이 갑자기 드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 이런 걸 이렇게 티내는 거 되게 싫어하는데 그냥 일단은 한번 영상에 담으려고요. <laughs> 제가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하지만 그래도 사람들이 생각하는 게 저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진 않아요. 왜냐면 쟤 진짜로 주워? 지가 버린 것도 아닌데 진짜 줍는 거 맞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거든요 또. 근데 그분들한테 그냥 또 의심받고 싶지 않아요. 저는 의심받는 걸 워낙 싫어하기 때문에. 에세를 피셨네. 빨대를 사용하셨네. <laughs> 아니 근데 왜 쓰레기를 버리는 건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진짜 생각할수록 짜증나네. 아 왜 버리는 거예요? 왜? 쓰레기통에다가 버리면 되지. 지금 이해가 안... 아, 이거 재활용이잖아. 아이씨. 김밥을 자기 배에는 넣고 쓰레기는 여기다 버리고. 와 이거 찡박! 찡박 발견! 야 찡박! 아 재활용 주스 내가 제일 싫어. 그리고 여러분 여기 바닥에 그게 있네요. 그 못이 있습니다. 공구 못들이 뭐 한두 개 있으면 제가 말씀 안 드리겠는데 못이 꽤 많아요. 그러니까 제가 지금 엄청 많이 치웠거든요. 한 40, 50개 치웠는데 못이 있으니까 요 안쪽까지 깊게 차는 안 되셨으면 합니다. 혹시 타이어 터질까 봐 좀 불안하기 때문에. 여러분 이거 진짜 맛있거든요. 이거 먹을게요.